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소식 준비했습니다. 올해 들어 서울시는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세 번이나 발령되는 등 대기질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저공해화 사업을 확대하면서 서울시가 발주하는 공사장에 친환경 건설기계 사용을 의무화하고 수도권 이외 지역에서 서울로 들어오는 전국 농수산물 유통 화물 차량의 공공물류센터 진입을 제한하는 조치를 확대합니다. 또한 동남아 마이스 관광객 유치 강화를 위해서 이달부터 십이월까지 서울시가 특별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소식 서울에서 전합니다.
미세먼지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지정한 일 급 발암물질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봄철 들어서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이 연일 계속되면서 우리시 기후환경본부가 미세먼지 줄이기에 모든 정책 수단을 총동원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서울 지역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이천십이 년까지 감소 추세를 보이다가 이천십육 년 세제곱미터당 삼 마이크로그램 증가했고 올해 들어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세 번이나 발령되는 등 대기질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대기질 개선을 위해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와 매연 저감장치 부착 등의 경유차 저공해화 사업을 해왔는데 큰 효과가 있었습니다. 올해 우리 시는 저공해화 사업을 확대하면서 우리 시가 발주하는 공사장에 친환경 건설기계 사용을 의무화하고 수도권 이외 지역에서 서울로 들어오는 전국의 농수산물 유통 화물 차량의 공공물류센터 진입을 제한하는 조치를 확대합니다. 우리 시는 이를 위해 서울특별시 공사계약 특수조건을 사월에 개정해서 올해부터 계약금액 백억 원 이상의 모든 공사장에는 친환경 굴삭기와 지게차 등의 장비를 사용하도록 하고 내년이 되면 백억 원 이하의 모든 건설 공사장까지 적용합니다. 이와 함께 서울로 들어오는 모든 광역버스를 씨엔지 차량으로 교체할 계획인데요. 아직까지 경기 인천버스의 삼십오 퍼센트가 경유 차량입니다.
무엇보다 미세먼지는 국가적인 차원의 대책 마련이 시급하기에 우리 시가 먼저 국가 차원의 제도 개선 과제 열 건을 찾아냈고 지난 삼월에는 수도권 환경청 및 삼 개 시도 정책협의회에, 이번 달에는 환경부의 법령과 제도 개선 과제에 대해서 건의한 바 있습니다.
환경부나 산자부, 중앙부처 그리고 총리실 이런 데서 협의를 해서 수도권만이 아니고 전국 단위로 현재 수도권이 하고 있는 규제 정도를 전국 단위로 넓혀야 되고요. 똑같이 인센티브와 페널티 제도가 같이 가야 되고 수도권에 대해서는 그거보다 훨씬 강화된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봅니다.
또한 대기 오염물질의 절반 이상이 국외에서 유입되는 만큼 동북아 주요 도시와의 연대를 위해 서울과 베이징 간의 환경팀을 만들고 앞으로 미세먼지 줄이기를 위해서 공동 연구를 수행할 계획입니다. 우리 서울의 관광, 대한민국 관광의 위기를 짊어지고 또 한 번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기 위한 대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방한 금지 조치에 따라 지난달 이십일일 우리 시가 서울관광 특별대책을 발표했지요. 동남아 마이스 관광객 유치 강화를 위해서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우리 시가 특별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기업회의와 인센티브, 관광, 국제회의, 전시회를 총칭하는 산업을 일컫는 마이스. 마이스를 위해 방한하는 참가자들의 구매력과 소비력은 일반 관광객의 약 두 배 가까이 되는데요. 우리 시가 세계 삼 위의 마이스 도시 서울의 장점과 매력을 알리기 위해 올 연말까지 서울을 방문하는 마이스 참가자와 단체를 위해 서울의 새로운 관광지와 전통, 역사 등을 체험할 수 있는 특별 프로그램과 국내 여행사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제공하는데요. 우선 오월 이십일 개장하는 서울로 칠공일칠을 걸어보는 체험과 한강 자전거 타기, 한양도성 트레킹과 한류 메이크업 체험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우선 오는 이십육일 인도네시아의 보험사에 근무하는 임직원 백여 명이 서울을 방문하는데요. 서울의 풍경을 즐기며 자전거를 타며 한강을 달리는 시간과 함께 박원순 시장으로부터 직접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의 매력과 장점에 대해서 듣는 시간도 마련됩니다. 이번 서울 특별체험 프로그램 참가는 우리 시의 마이스 전담기구인 서울관광마케팅 주식회사로 신청하면 됩니다. 동남아시아 지역은 인센티브 관광 시장의 삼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우리 시에게는 그만큼 중요한 지역인데요. 우리 시는 서울만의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여러 지역을 대상으로 마케팅을 펼쳐서 관광 시장도 보다 확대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기지개를 켜기 위한 서울의 관광 파이팅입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